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행 한몫에 해결할 방법은 없나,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의 그 모습을 바라보면은 한 가지의 그 고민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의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병으로 말하면은 뭐 내과적인 질병, 신경과적인 질병, 신경외과적인 질병, 여러 가지의 그 질병을 우리가 진료해서 고치듯이, 또 사람의 그 건강이 좋지 못하면은 그 종합검진을 받아서 인체에 어떤 문제를 찾아냅니다. 그래서 질병에 따라서 아주 긴 시간 동안에 그 원인을 찾아내는 그런 그 질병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수급도 마찬가지로 어떤 것이 문제가 있는지 이것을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음, 건강적으로 우리가 봐도 뭐 업병이 있고, 그죠? 비방정법의 어, 어, 죄업이 있고, 그 다음에 유전자적인 그 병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사람의 그 마음을 이야기하자면은 뭐 밑도 끝도 없을 정도로 어, 많습니다.
뭐 의지력이 약하다든지 끈기가 없다든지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정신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문제, 또 육체적으로 일어나는 <clears throat> 그러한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음, 이것이 그 인간이 생각하는 그 고민 중에 아마 가장 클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건강도 좋아지고 돈도 벌고 뭐 이것입니다. 또 뭐 다른 표현을 하면은 뭐 건강도 좋아지고 복도 일어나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많이 빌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서 노력을 하지만은 한몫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음, 불가사의하다는 그 말씀을 남겼습니다. 저는 이 석가모니 세존의 그 불가사의라는 그런 그 표현을 굉장히 깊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불가사의는 불가능이 아니죠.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인간의 수급도 하나의 방법으로 정신적인 면과 육체적인 면을 동시에, 동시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을 해결할 수 있다 하는 그런 그 깨달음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종교적인 의미도 뭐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의학적인 개념으로도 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의학적으로도 뭐 의학적인 문제야 뭐 우리가 육체나 정신적인 그런 그 문제를 우리가 짚어서 원인을 찾아내고 이제 그 진료를 하고 치료를 해서 결과를 좋게 만드는 것은 뭐 당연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복은 의학이 담당할 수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이 우리 인간을 불행하게 하는 여러 가지의 그 방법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불교를 빙자하고 뭐, 어, 도사, 법사, 뭐 산신기도를 해서 뭐 깨달음을 얻었고, 뭐 미륵보살이 뭐 말법의 중생을 구제하고, 음? 조상 제사를 지내면은 좋아지고, 천도재 굿을 하면은 뭐 좋아지고, 여러 수십 수백 가지 아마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모두가 다, 음, 불교에서 태생된 그러한 그 모습들입니다. 또 그러한 방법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 안 된다 하는 것은 이미 입증이 되고도 남는데, 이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에 없는 것은 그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된다 하는 것은 당연히 되는 것이고, 안 된다 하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불가능한 것을 따라가서는 안 되는데, 사람들은 불가능한 것을 이제 따라가고 있습니다. 참 그 불가사의하다는 그 가르침에, 그 가르침이 저는 너무나 그 매력을 느낍니다. 매력을 느낍니다. 불가사의하다, 불가사의하다, 불가사의하게 나타난다, 불가사의하게 나타난다. 저는 굉장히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그 의지나 지식으로는 일정 부분 한계가 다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불가사의는 그 한계를 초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인간으로서는 굉장한 희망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희망을 가졌다가 모두 다 무너지지만은 이 석가모니 세존께서 가르친 불가사의한 방법, 이것만은 절대로 무너질 수가 없다 하는 것을 저도 수행을 통해서 깨닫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간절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모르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 자체가 이미 안 되는 방법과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알지 못하면서 경험하지도 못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역시 안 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간절하게 당당하게 이야기한다 하는 것은 이 불가사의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불가사의. 아, 참 그야말로 불가사의합니다. 자다가도 뭐, 어, 부처님 생각만 하면은 벌떡, 음, 일어날 정도로 부처님의 그 불력과 법력은 음, 불가사의하게 나타납니다. 자, 어떻게 지금 이제 가난도 면하고 몸도 건강하게 할까? 음? 빈궁하천 중생의 가장 큰 고민입니다. 취직도 잘 안 되고 몸도 건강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어느 사람들과, 어, 견주어 봐도 비교를 해봐도, 어, 뛰어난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그, 어, 자신이지만은 그래도 인간으로 태어나서, 음, 희망은 가지고, 어, 살아가야 될 것 아닙니까? 인간이 꿈도 희망도 없으면 그건 뭐 인간은 가치가 없는 것이죠. 또 그런 그 욕망도 없다 하면은 이 어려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욕망을 가지지만은 그 욕망이 현실로 이루어져서 나타난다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으로 비추어 봤을 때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부 포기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안 된다. 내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 그래서 이제 자신의 그 수급을 포기해 버리는데, 그렇게 되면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과 능력마저도 펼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자신이 생각을 해도 재능과 능력이 없는 것 같지만은, 우리가 티비를 한번 보십시오. 음, 어떤 물건을 만질 때, 뭐, 일을 할 때에 달인, 어, 달인이라는 티비 방송을 보면은 참 우리가 생각을 해도 같은 인간이지만은, 어? 우리가 생각을 해도 놀랄 만큼 참 신비한 그 재주를 가졌다고요. 어, 우리가 아무리 흉내내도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특이한 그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뭐 재능은 아니래도 좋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재능이라도 뭐 좀 펼쳐서, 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음, 자기의 그 생각을 펼치는 그 자체를 여러 가지의 경험으로 부딪혀보고, 어, 그렇게 해보니까 항상 그 높은 벽만 앞에 캄캄하게 가로막혀 있으니까 스스로 포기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뭐 이십 대, 삼십 대야 뭐, 어, 불가능한 문제가 있어도, 어, 패기로, 열기로 뭐 버틸 수 있다 하지만은 사십, 오십, 육십이 이래 나이가 들어버리면은 이제 뭐 그, 그런 그 패기가 줄어드니까 나이 육십 대 가지고 뭐, 어, 나에게 꿈과 희망이 있다고 외친들 여러 가지 환경이나 여건이 그렇게 따라오지 못하고 또 자신의 정신적인 문제는 이미 고착화되어 있고 육신은 힘이 없어지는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clears throat> 사람의 의지도 약해지고 점점 포기를 하게 되는 것이 뭐 우리 그 인간의 모습 아닙니까? 달리 뭐 표현할 길이 있습니까? 뭐 우리가 부딪혀서 지금 당하고 있는 그 현실, 뭐 그것이 정답이죠. 아, 참 그 답답하죠. 삼십 대에도 뭐 옳은 직장 없고 부모 눈치 봐야 되고 열심히 뭘 좀 하려고 그래도 할 때마다 뭐 자꾸 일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음, 뭔지는 모르지만 자신이 어떤 그 방해를 받아서 손해 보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사람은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의 방법을 써보면서 금전적으로 손해도 보고 뭐 사기도 당하고 뭐 속고 뭐 비일비재한 그런 일들이 우리 일상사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번에, 한 번에 여러 가지의 문제를 해결하면 참 좋습니다. 기분이. 어, 뭐 비유할 것은 아니지만은 고스톱을 칠 때에도 뭐 우리가 상피 먹는 거 뭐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화토 치는 사람들. 저는 뭐 화토 치면은 민폐만 끼칩니다. 뭐 뭐를 내줘야 될지 뭘 먹어야 될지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 아, 그런데 가만히 이래 보면은 이제 화토를 치는 그 과정에서도 그 사람의 생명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기분 좋은 것은 뭐 한 번 치고, 어, 어, 이럴 때에 뭐, 어, 피가, 어, 어, 껍데기 피가 뭐, 어, 일어나고 또 내가 삭서리를 했을 때 또 나무로부터 또 받고 그러면 뭐 피가 일곱 장, 여덟 장 뭐 들어올 때도 있고 또 뭐 내고 내가 먹을 것이 없어서 내고 뭐 화토장을 그 들다 보면은 거기에 또 상피가 나타나고, 생각하지도 않았는 뭐 광이 나타나고, 그죠? 뭐 삼 점짜리 오 점짜리 뭐 홍단 청단도 나타나고, 고도리도 나타나고, 뭐 그러니까 그런 것이 자꾸 일어나면 이제 화토 치는 사람은 기분이 좋죠. 그 가만히 이래 보면은 역시 그 화토도 즐기면서 잘 치는 사람이 그 돈을 따더라고. 돈을 따더라고. 그, 그것도 하나의 우리가 재능으로 볼 수 있지만은 취미 삼아가 뭐 할 수는 있어도 그걸 재능으로 펼치면은 그게 이제 도박 중독이 되고 도박꾼이 되는 것입니다. 도박 때문에 뭐 패가 망신하는 사람 수두룩한데 그것은 우리 인간이 집착해서 들어갈 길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러한 저 뭐 비교를 하다 보니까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자, 지금 이제 성당에 가도, 그죠? 성당에 가도 답답하고, 이제 성당 같은 데는 뭐, 어, 빙의 신기는 이제 대답을 안 해주니까 신부님이 이제 퇴마를 안, 하, 안 하니까, 음, 저도 그 전에는 그 성당에서 하는 걸 종종 그 이제 이야기 듣고 보기도 했지만은 근래에 들어와서는 어, 빙의 신기에 대해서 어, 퇴마를 하게 되면은 뭐 교황청에까지 뭐 허락을 받아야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듣습니다만은, 그런 이야기 들을 때 저는 생각해 보니까, 아니, 종교라 하는 것이 그 나의 원력으로, 나의 기원의 힘으로, 나의 기도의 힘으로 상대방을 해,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 그러면은 굳이 그 행복을 해주는 그 자체까지도 어, 교황청의 그 허락을 받아야 되는가? 아니, 참 이상한 종교다 그거. 어? 어, 종교로서 과연 그렇게 그 말할 가치가 있는가? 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건요. 어쩔 수 없지. 어, 교회도 마찬가지죠. 연락에만 안수기도 뭐, 어, 또 아니면 또 기도원에 가가 열심히 기도하고 이래도 그 뭐 빙의 신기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잡음이 일어나고 이래 하는데, 뭐 우리 절도 마찬가지죠. 절도 뭐, 절도 뭐, 뭐 굳이 뭐, 어, 따진다 하면은, 어, 용하다는 사람들 이래 보면은 자기가 뭐 재주를 부리면서 기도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기도를 하고 난 뒤에는 또 뭐 이제 귀신을 내가 다스렸다 이래가 이제 큰 소리 치면서 뭐 천도재를 지내게 만들고 이제 이래 하는데, 이러나 저러나 지금 현재 종교로서의 가치가 있다 하는 사람들이 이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다 불가능하니까, 불가능하니까 참 사람들은 답답하죠. 해결은 안 되고 정신이나 몸은 뭐 계속 피폐해져 가고, 다른 사람들 쳐다보니까 다 열심히 사는데 맨날 그 방콕 해가지고, 어? 컴퓨터 앞에는 앉아가지고, 어? 다른 짓이나 하고 있으니까 자기 자신이 생각해도 한심하겠죠. 그러나 방법이 없으니까, 방법이 없으니까, 어, 사람들이 이제 포기하는 거죠. 포기. 음, 이것만큼 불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종교, 종교가 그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줘야 되죠. 그게 종교 아닙니까? 유토피아. 나중에는 뭐 그만한 대가가 일어나지 않아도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그래, 부처님을 믿으면은 뭐 몸도 건강해지고, 어, 밥은 먹고 산다. 그게 되든지 안 되든지 간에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기분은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이제 듣지를 못하면서 살아가니까 얼마나 답답한 그 우리 그 모습입니까? 음. 어디를 가도 뭐, 어, 시원하게 된다 하는 그 말은 하지만은 막상, 어, 그런 방법을 사용하고 나면은 뭐 아까운 참 돈만 날리고, 어, 그 전보다도 더 어려운 그런 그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깊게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법화경에 그래, 너희들이 불행하다 그래도 아무리 네가 불가능하다 그래도 불가사의한 방법이 있다. 이것을 가르쳤습니다. 그것이 법화경이고 그 인간의 생명을 풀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생명철학입니다. 그 수급 속에 아무리 뭐 불가능한 수급이 들어앉아 있어도 네 정신도 몸도 한몫에 좋아지는 방법이 있다. 참 감사한 일 아닙니까? 이것조차도 없었다 하면은 우리 현실적으로 바라보면은 석가모니 세존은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광명진언 부르면은 귀신이 해결돼야 되는데 안 되거든요. 천도재 그 해도 안 되거든요. 산신기도 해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다 안 되는 일만 있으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는 석가모니 불교도 별 볼 일 없다 이렇게 바라볼 것도 아닙니까? 뭐 당연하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람들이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면서 이제 불교를 자꾸 이제 떠나는 것입니다. 불교 인구 큰절 이외에는 신도가 어디 있습니까? 없는데. 절에서 귀신 있으니까 뭐 교회에 가면은 뭐 귀신 떨어진다 이래가 교회로 옮겨, 옮기고부터 뭐 난리 아닙니까? 교회에서도 또 안 되니까 뭐 옛날에는 퇴마하는 신부가 있으니까 성당으로 또 우르르 몰려갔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또 이제 빠져나오고, 이렇게 해서 종교 때문에 우리가 많은 그 손해를 보고 속고 당하고 불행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포기하는 사람만 늘어나는 우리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됩니다. 됩니다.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찾아서 왜 되는지, 왜 되는지 악착같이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왜 되는지, 나의 문제가 무엇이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나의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몸만 건강하면은 뭐 직장생활 어디 가도 내가 들어갈 자리가 있으니까 몸과 정신이 건강하면은 뭐 어디라도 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밥 먹고 사는 것 아닙니까? 가난 면하는 거고, 한 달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수입이 되면은 그게 일 년 사이고 이 년 사이고 이러면은 당연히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은 뭐 현실인데, 그런 것을 못하니까 이제 가난한 것 아닙니까? 그 돈도 벌고 몸도 건강하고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찾아야 됩니다. 자신이 길을 찾아야 되죠. 자신이. 아, 나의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나의 문제가 왜 이렇게 나타나서 나를 이렇게 어, 괴롭히는가? 이걸 알아야 되죠. 정확하게 자신의 문제를 알아야 뭐 싸우든지 뭐 주저앉든지 뭐 포기를 하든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불가사의한 방법을 찾아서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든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자신의 인생을 자신이 결정을 해야 될 것 아닙니까?
석가모니 세존께서 참 된다 하는 방법을 가르칠 때까지 긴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짧은 인생에서 언제 긴 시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고민을 해야 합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승가원에서는 요점 정리를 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게 설명을 하게 되면은 이 답답한 사람들이 빨리 알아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쉽게 이야기를 하고, 부처님의 명호야 뭐 변함이 없으니까 나마사다르마 푼타리카 수트라 공왕불의 명호를 우리가 잘 활용을 하고 어, 믿음의 대상으로 하면은 분명한 가치가 일어나고, 석가모니 세존께서 가르치신 불가사의 불가사의 불가사의한 일이 일어난다. 그야말로 불가사의한 일이 일어나는지 일어나지 않는지, 음, 안 그러면 뭐 헛소리인지 사기꾼인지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봐야 되죠. 경험을 해보기 전에는 불가능이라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 태어난 인간으로서 인생이 너무 불쌍하니까. 불쌍하죠. 그 불쌍한 인간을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중생구제해라, 중생구제해라, 불쌍한 사람들을 구제해라, 이렇게 그 유언으로 법화경에 남겼기 때문에 말법에서는 법화경 부처님 음, 공왕불이신 나마사따르마 푼타리카의 그 수행의 그 방법을 가르치고, 또 자신의 문제를 알고 그 방법을 따라서 우리가 실천을 하면은 미안하지만은 우리 자신이 알 수 없는 그런 불가사의한 세계를 접하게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